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결국 자진 사퇴했고 국민의힘 혁신위 의원총회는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K 소장과 정치권 소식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강선우 장관 후보자 결국 자진 사퇴했습니다.
네.
당초 임명 강행 쪽으로 가닥이 잡혀가는 모습이었는데 여론이 컸던 것 같죠?
결국 여론이죠. 여론이 중요한 것은 계속 제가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말씀드리는 것이 결국 국민 여론을 이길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예.
심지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영원한 2인자였지만 많은 정치권에 영향을 줬던 김종필 전 총리, JP가 그렇습니다.
예, 예.
결국은 정치인은 이 호랑이 등에 탈 수밖에 없다. 호랑이 등에 타는 거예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여론을 얼마나 중요해요. 이게 왜냐면 호랑이 등에 올라타지 못하면 정치인은 이 생명을 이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만큼 중요해요. 여론 무서운 거잖아요. 호랑이가 얼마나 무서우면 엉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만큼 여론이라는 게 중요한 것이고 결국 강선우 전 후보자를 놓아주지 않았다. 여론은. 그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고 첫 번째로는 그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어요.
예, 예.
발표가 돼서 뭐 우리가 유튜브니까 일일이 뭐 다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조원 CNI에서 19일부터 21일 사이에 조사했던 2002명의 이 결과를 보면은 부적합하다 60.2 결과가 나와버렸어요.
예. 예. 다 언급할. 예, 예, 예. 예. 예.
근데 60.2를 거슬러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30% 조금 넘는 그 적합을 가지고서 밀어붙이겠다? 이건 어린 반프로지도 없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걸 안 거예요.
예.
결과 딱 하고 발표가 됐죠. 물론 뭐 이제 정기조사를 하는 데서는 어떤 이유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결과를 발표를 안 했어요.
네.
근데 이걸 민주연구원이든 대통령실에서는 조사를 안 했겠으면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의중 또는 대통령의 결정을 강선우 전 후보자를 그대로 가겠다는 걸 바꾸지 못했었다라는 거죠.
예.
이걸 이제는 너무 여론이 거세게 오고 있기 때문에 전당대회에 지금 당권 도전을 하고 있는 박찬대 의원이 사퇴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강선우 전 후보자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예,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민심이 천심이다를 뭐 확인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은데 박찬대 의원 얘기 말이에요.
네.
스스로 결단해야 한다고 올리고 곧바로 강선우 후보자가 움직였어요.
그렇죠. 이게 이제 이 연결고리가 그러니까 아니 뗀 굴뚝에 연기가 나랴.
예.
그러면 지금 전당대회의 이 메커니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근데 지금 뒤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한 달 전만 하더라도 박찬대 의원이 당대표를 깨찬대 이랬단 말이에요.
아.
더군다나 어대박이라고 그랬어요.
예.
어차피 대표는 박찬대야. 그랬었는데 왜 명심 때문에 대통령과 가까우니까 관리 비서형으로서 박찬대만한 인물이에요.
예, 예. 그렇게 전망했죠.
그러니까 정청래 의원의 경우에 좀 돌발 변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막 어떻게 튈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게 위험 변수예요. 그래서 정청래는 아닐 거야. 또 이제 정청래는 김어준이 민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은 김어준이 미는데 정청래가 떡하니 돼버리면 대통령이 임기 초반인데 김어준에게 밀려?
예. 예.
이건 자존심 싸움에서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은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승부수로 박찬대 이 의원은 강선우 후보자와 관련해서는 결을 달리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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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청래 의원은 뭐라고 했냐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가.
그런 비판 아니야.
예. 예.
강선우로 가야 돼. 이렇게 했는데 딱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상당히 지금 정청래 의원으로서는 빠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내놓는 이 강선우 전 후보자의 자진 사퇴에 대해서도 안타깝지만 존중하겠다.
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면서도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여기에서 이른바 전당대회에서 지금 수해로 나머지 일정들이 취소되고 영남, 충남만 하고 8월 2일 한 방에 결정되거든요.
예, 예.
인생 뭐 있어? 전당대회 뭐 있어? 전대 뭐 있어? 한 방이야. 이러면서 일종의 박찬대의 승부수가 던져졌다. 이렇게 봐야 되죠. 왜냐하면 당원들의 목소리에 더 권리당원들의 목소리에 성큼 다가서 보는 박찬대. 하지만 여전히 감 못 잡고 있는 정청래. 물론 지금 판세는 상당히 정청래가 우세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찬대 의원이 이렇게 사퇴 관련된 의견을 올렸다라는 것은 승부수를 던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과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요.
예.
이걸 박찬대 그러면은 의원이 대통령과 무관하게 자기 혼자서 설레발을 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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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는 어려운 이야기죠. 그러다가 정말 개딸들로부터 수박대기, 왕수박대기 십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의중을 읽어냈다.
아하.
그래서 봐라.
예.
민심을 지금 생각하는 대통령의 마음을 누가 읽어내느냐.
예.
당대표감으로 누구냐.
아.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제시한 박찬대 의원의 이 승부수가 던져졌다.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말씀하신 대로 아직 그 기간이 꽤 되는 겁니다.
네.
8월이면. 그리고 지금 강선우 이진숙 후보자가 낙마했고, 그죠? 강준욱 대통령실 국민통합비서관이 자진 사퇴했고요. 송기호 국정상황실장이 보직 이동 한 달 만에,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의 발언, 이게 이제 인사검증 시스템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는 부분이거든요.
구멍이 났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 이제 오강수 전 민정수석이 물러나고 봉욱 민정수석이 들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인사 관련돼서 헐레벌떡 또는 좌충우돌 구멍이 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 강선우, 이진숙, 또 강준욱, 그 다음에 또 송기호 비서실장까지, 정책실장에서 또 옮겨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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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정상황실장에서 보직 이동이 있었죠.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이 다 납득하기 어렵고 어수선하잖아요.
예.
지금 어수선한 것은 국민의힘인데 임기 초반에 잘 나가고 있는데 거침없이 하이킥을 하고 있는데 이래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왜 발생하냐면 이른바 인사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아하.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도 이진숙 전 후보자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정규재 전 논설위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한 거, 내가 추천한 거 아닙니다. 그랬다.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도 우상호 정무수석이 설명을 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예.
여당 지도부의 뜻이 강하다.
예.
그러니까 마치 대통령의 일이 아니냐, 일종의 유체이탈 흐름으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정작 모든 이 타격은 누가 받는 겁니까? 대통령이 받는 거죠.
대통령이 직접 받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대통령과 가까운 누군가가 추천을 하거나 대통령의 마음이 강하게 작동하면 이게 인사 검증이 잘 안 돼요. 이게 뭐 꼭 이재명 정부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보면
예.
대통령이 이 사람을 꽉 꽉 신임을 하고 있으면, 이 사람에 대해서 마음을 품고 있으면 어떤 인사검증도 작동이 안 돼요.
예. 예.
근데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 대통령이든 아니면 대통령 할아버지든 대통령 누가 하든 간에 이건 인사검증은 단호하게 민정수석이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닌 건 아니다라고. 우리 방송에서 제가 아닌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왜 인정을 안 하세요?
알고, 그럼요. 저보고 맨날 뭐라 그러시는데. 알죠.
아, 그 기분 나빴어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잘 되라고 제가 이 덕담과 조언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게, 예. 집권 초기이기 때문에 인사검증 시스템에 대한 정비, 그리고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게 꼭 필요하다, 이런 말씀.
네. 많이 마음이 상했나 보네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기뻐서 하는 얘기입니다.
네.
국민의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당 혁신안을 놓고 이제 지난번 방송 때 의원총회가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아무 결론 없이 끝났어요.
그렇죠.
그리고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을 했던 부분이긴 한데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지리멸렬, 자중지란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왜 그러냐면 혁신위원회가 만들어지면 혁신 안 한다 이런 여의도 정가의 속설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예.
왜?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혁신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까지 혁신을 할지 이게 정확하게 우리가 정해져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싸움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이만큼 혁신이라고 생각하는데 받아들여야 되는 쪽에서는 또 추진해야 되는 쪽에서는 이거 혁신 아닌데 이러면 이건 어깃장이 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안 되는 거죠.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양념치킨 시켜도 치킨 시켜도 마찬가지예요.
예.
치맥을 해도 아니 항행크 마찬가지.
예.
몇 마리 시킬지.
예.
저도 우리 두 사람이면 5마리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정해서 이렇게 협의가 돼야 그러면 5마리씩인데 3마리는 배추도사, 2마리는 항앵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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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 싸움이 벌어질 일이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협의가 안 되면 황앵커는 또 4마리 먹겠다고 난리를 치고 이러면 개싸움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런 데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져야 돼요.
예.
그러니까 혁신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 정말 윤희숙 위원장 인적 쇄신까지 거침없이 권성동, 권영세 누구든 포함해서 다 이야기하세요.
예.
그리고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해서 최대한 반영하고 모든 걸 내려놓고 이 당이 정말 거듭나서 세계적인 최고의 정당이 되기 위한 그 길을 우리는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건 분명해지잖아요.
예.
근데 이거 없이 되면은 얼렁뚱땅, 뚫렁얼땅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예. 근데 그 과정도 말이죠. 정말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윤희숙 위원장이 오지 않았다. 또 부르지 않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옥신각신 하다가 다시 열었는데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끝났어요. 이 모습 자체가 예, 예,
아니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제가 가끔씩 국민의힘 관련 질문을 빼세요. 이게 지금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국민의힘 이야기하면 돌려요.
예, 예,
그리고 아시잖아요. 이렇게 유튜브라는 거는 이게 돌리고 돌리고 해서 마지막 그러면 우리 배추도사가 참 정말 좋은 이야기하고 유익한 이야기하고 정말 우리 온 가족들이 볼만한 최고의 방송을 하는데 국민의 이야기를 왜 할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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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리둥절한 거죠. 조회수도 안 나와.
예,
구독자는 더 이탈해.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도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30만 갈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분들 새롭게 성장하는 TBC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예. 이 질문을 드린 이유가 지금 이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예, 이걸 뭐 더 이상 평가할 필요가 없다 이런 표현이신 거죠.
그러니까요. 다음 질문 넘어가세요. 예, 이런 질문 다음부터 하면 떼치떼치 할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8월 20일 전당대회 룰 얘기 좀 해볼게요.
그렇죠.
예, 지금 예비경선 하기로 했어요.
예.
당원 50, 국민 50을 해서 여론조사해갖고 4명까지 추리고 다시 본경선은 당심 80, 민심 20 원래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런 전대룰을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비 경선이 있고 예비 경선에는 당 5, 그다음에 국 5.
예. 예, 예, 그렇죠.
그런데 또 본선에서는 당 8, 국 2.
예. 예.
이야기는 원래대로 돌아간 거예요.
앞에는 일종의 <laughs> 큰 의미가 없다.
사전 포장을 해놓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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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결과적으로는 기존의 당심이 결정하는 것을 바꾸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음. 음. 예.
그러면은 지금 구주류 이 당 세력이 가장 크게 장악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은 자, 김문수, 장동혁, 그다음에 지금 전한길 이 체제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러면은 또 뭐 주진우도 있고 뭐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뭐 어떤 전당대회의 결과를 단언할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싸움이 누구의 싸움이 되겠어요? 내부에서는 김문수와 장동혁 누구 쪽에 더 힘이 실리느냐. 그러니까 김문수 전 대선 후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동혁 의원이 나왔다는 것은 구주류 내에서도 분화가 되는 거예요.
예. 아, 아.
대선 후보인 이 김문수가 있지만 김재원 전 의원이 전략을 짜는 김문수도 있지만 글쎄 김문수 상황을 보니 이 사람이 완전히 구주류 윤어게인하고 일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렇다면 장동혁이 더 나은 거 아니야? 더 윤어게인과 싱크로가 되는데 거기다가 전한길까지 붙어줘? 그럼 김문수를 제치고 장동혁 체제를 열 수 있을 텐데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예.
반대로 탄핵 찬성 쪽에는 누가 있습니까? 조경태, 그 다음에 또 안철수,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전 대표는 불출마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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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게 싸움이 되겠어요? 한쪽으로 확 기울어지잖아요.
예.
결과적으로는 당 내에서 또 전당대회의 주제가 뭡니까? 이야기, 토론의 주제가 탄핵 찬성이냐, 반대냐, 왜 이러고 있느냐, 윤희숙 위원장 이야기는 안 듣느냐.
예. 예.
그러니까 골치가 아픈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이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언급하셨는데 한동훈 전 대표가 오늘 당대표 선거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고민이 고민을 거듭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죠. 나오는 것 같기도 했어요. 근데 결국은 불출마를 한 이유는 뭐냐.
예. 예.
한동훈 전 대표 생각했을 때는 지금 나와봐야 영향가 하나도 없다 판단한 거예요. 근데 또 일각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적어도 정치인이라면 어려울 때 나와서 자기가 힘들더라도 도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교과서 이야기고요.
예, 예, 예.
이게 인생이 교과서처럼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정치라는 것은 외줄타기예요.
예.
떨어지면 아!
예. 아 정도가 아니겠죠, 사실.
아! 아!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만하시죠. 예.
그래서 이 정치라는 거는요, 매우 정교하고 전략적이어야 돼요.
예. 예.
한동훈 전 대표가 뭐 라이브 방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뭐 이게 고양이가 야옹 야옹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면 결국 뭐냐? 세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나와도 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예. 아, 현실적으로.
당대표. 그렇죠.
예.
뭐 전한길까지 각을 세워서 한동훈 때문에 이 당이 엉망이 돼가지고 한동훈이 안 물러나면 안 된다 하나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예.
비슷했어요?
아, 약간요.
오늘 좀 안 좋은 일 있어요? 네.
<laughs> 아니요, 많이 비슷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 똑같다 그래요.
예. 아니, 똑같아요. 예.
제가 전한길 리서치
예. 예.
연구팀장 출신이에요.
예, 예, 예.
네네.
맞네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나와도 되기가 힘들다.
예.
그냥 완전히 그냥 뭐 탄핵 반대쪽에서는 타도 대상으로 정할 거 아닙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된다고 했을 때 비상계엄을 반대하고 탄핵을 찬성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 예.
한동훈 전 대표예요.
예.
근데 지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김건희 여사, 전 여사하고는 또 사이까지도 불편한 사람이 한동훈 전 대표인데 이거 다 막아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한동훈 이미지는 과직근 일그러지는 거예요.
자기가 앞에 서서. 예. 예.
한동훈 전 대표는 이제는 말 그대로 이 사람이 당대표를 내버리면 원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인지를 잊어버리게 돼요.
아, 아.
그러니까 이미지마저도
예. 될 수 있다.
엉망진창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마지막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이번 당대표의 최대 숙명은 뭐냐면 당 경쟁력을 키워서 이재명 정부에 대항하는 것도 중요한 내년 지방선거입니다.
예. 예. 예, 당장.
근데 이 상태로 지지율 상태로 해서 내년 지방선거 결과 어떨 것 같아요? 저 어떻게 전망하세요?
뭐, 가능성이 높지 않겠죠.
그렇죠.
어려운 선거겠죠.
그러면 한동훈 전 대표가 딱 지방선거에서 패배를 했다.
예. 예.
그러면 당장 구주류 친윤 세력에서는 윤어게인에서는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예. 책임론 나오겠죠.
봐라.
네.
봐라. 한동훈이 나와갖고 이 또 엉망 만들었다 아이가 이 선거에 지고 마 이제 완전히 정치판에서 사라지뿌라 이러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러면 한동훈 전 대표는 꿈도 못 펼쳐보고 진짜 이 당대표가 된 것 자체를 후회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왜 당대표가 된 겁니까?
예.
누가 밀었습니까? 황상현 앵커입니까?
예.
밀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여러 가지로 본인으로서는 힘들어지기 때문에 미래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이 판은 쉬어가는 게 낫다.
예.
이걸 오랫동안 이야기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 배추도사.
그러니까요. 제가 3대 불가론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예, 예. 예.
네.
뭐, 계속 질문하면 짜증내실 것 같은데, 하나 몇 가지만 더 짚을게요. 주진우 의원이 당대표 선거 출마를 했어요.
이건 좋은 질문이에요.
아, 좋은 질문입니까?
잘했어요. 이런 건 하세요.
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거 어떻게 보세요?
앵커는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계속 궁금하잖아요.
예. 예.
자, 장동혁 의원은 왜 출마를 할까?
예.
당대표 되려고.
예.
근데 주진우 의원도 당대표 되려고 나왔지만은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예. 예. 예, 예. 현실적으로.
그러면 주진우 의원은 존재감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초선 의원이지만 주진우 의원은 지역구가 부산입니다.
예. 예.
그러다가 지난번에 김민석 인사청문회 때 스타 의원이 됐어요.
예, 각인이 됐죠. 예, 각인 효과가 있었어요.
그때 스타 의원이 됐어요.
예.
그럼 이걸 통해서 이른바 점점점 자기의 존재감을 키워가는 거죠.
예.
주진우.
예.
그러니까 이름도 보세요. 주진우.
예.
앞으로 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차세대 주자로서 말 그대로 지금 차세대 주자가 지금 공백 상태에 있는 상황 속에서 아니 앞으로 이제 한동훈 또 장동혁 뭐 생각들은 다 다릅니다.
예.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이제 주진우 의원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중간에서 조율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예.
이런 판단에서 존재감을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한 일환으로 당대표 선거에 나섰다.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 전당대회 지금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셨는데, 자, 김문수, 장동혁, 전한길, 이 세 포지셔닝이 굉장히 지금 일단 중요해 보인다는 말씀이신데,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당심은?
그렇죠. 당심은 일단은 지금 김문수 전 대선 후보에 대한 검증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구주류는. 왜냐하면 윤 어게인이어야 되는데 또 탄핵을 반대해야 되는데 또 반 이재명이 뚜렷해야 되는데 지금 일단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김문수 전 대선 후보의 경우에는 반 이재명은 확실한데 윤 어게인 이 부분은 좀 더 불확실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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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탄핵 반대에 대해서는.
예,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검증에 들어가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조건, 탄핵 반대, 그 다음에 윤 어게인, 그 다음에 이 반 이재명, 부정선거 의심, 여기에서 고스란히 싱크로가 되는, 일치하는 장동혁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장동혁만으로는 김문수를 이기기는 힘들겠죠.
예.
그럼 여기에 붙어준 우군이 누구냐? 누굽니까? 누굽니까?
예.
전한길이죠.
예. 예.
못마땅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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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플러스 전한길이 되면서 뭐라고 되는 겁니까?
예.
여기서 우파 입당을 해서 우파 개딸로 만들겠다.
예.
10만 양병설. 그 다음에 이른바 전한길이라고 하는 존재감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여기다 모스탄까지 해외 협력 세력까지 이제 같이 엮여지면서 이른바 이들이 이제 새로운 국민의힘 내에서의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가까운 세력으로 구체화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정말 마지막으로 드리는 질문인데, 예, 정말 마지막입니다.
네, 정말 마지막에 됩니다. 네.
이런 구도 지금 보신 대로라면 제가 드는 의문이 8월 20일 전당대회가 22일 전당대회가 흥행이 가능할까?
22일.
또 늘 말씀하시는 중도 확장성을 가질까? 이 질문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는 흥행이 될까?
네. 예.
그들만의 리그가 되겠죠.
예.
Their own league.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중도가 들어올까?
예.
중도는 안 들어오겠죠.
예.
결국 이제 중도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 넓고 또 폭이 너무 강성이면 안 되거든요.
예.
연성이라 해야 돼요.
예, 예.
자, 폭이 넓을 때 또 연성일 때 중도가 들어올 수 있는데 지금 전한길 이렇게 되면은 강성이죠.
예.
그 다음에 폭은 점점 윤 어게인 그러면 폭이 좁아지잖아요.
예.
깊이는 더 강성으로 깊어질 수밖에 없겠죠.
예.
이런 상황에서는 중도가 들어오기는 매우 어려워진다. 그래서 지금 이 국민의힘은 더 중도를 빨아들일 수 있는 경쟁력이 있는 연성정당으로 거듭나야 되는데 오히려 전환기가 돼야 되는데 전환길이 되고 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다 하셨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